가죽지세로 치솟던 코스피가 이틀 연속 급락하면서 4,000선이 무너졌습니다.
환율이 다시 1,450원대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금리가 급등하면서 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약 2년 만에 다시 6%대를 기록했습니다.
코스피 4,000선 붕괴, 환율 1,450원 돌파, 주담대 금리 6% 기록. 요즘 뉴스만 틀면 나오는 내용인데요. 경제가 어렵다, 힘들다는 말은 늘 있어왔지만 지금처럼 심각한 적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은 1,450원을 넘어 1,500원 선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는 1997년 IMF 외환위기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제외하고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환율이 치솟았다는 것은 우리 돈, 원화 가치가 폭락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수입 원자재 가격 상승의 원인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물가는 당연히 오르겠죠. 실제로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2025년 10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3% 상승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고환율과 물가 압박에 더해 주택담보대출 금리까지 6%대로 상승하면서 서민 경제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대한민국 가계부채가 1968조 원을 넘어섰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로 따지면 세계 1, 2위를 다투는 수준으로 많은 가구가 이자조차 감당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도 정부는 소비 쿠폰 발급과 같은 확장재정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 확장재정 정책을 추진하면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국채금리는 오르기 때문입니다. 상승한 국채금리는 다시 시중은행의 대출금리를 밀어올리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그렇게 되면 가계부채가 심각한 서민들은 죽을 맛이겠죠. 결론적으로 현재 대한민국은 환율상승, 가계부채 증가, 물가상승, 그리고 확장재정정책이라는 4대 리스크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리는 내려갈까요? 아니면 올라갈까요? 오늘은 대한민국 금리가 높아질지 낮아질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생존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금리 상승을 압박하는 세 가지 요인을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금리를 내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한국은행 총재가 금리를 인하하기 어려운 첫 번째 이유는 1,500원 선을 위협하는 고환율 때문입니다. 환율이 높다는 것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한민국 경제를 불안하게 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심지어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는 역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미국 금리가 한국 금리보다 높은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금리를 더 내린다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자도 적게 주고 환율마저 불안한 원화를 들고 있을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우리나라의 주식과 채권을 팔고 달러로 환전해 미국으로 떠날 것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자본 유출은 원화 가치를 걷잡을 수 없이 추락시켜 환율이 1,600원, 1,700원까지 치솟는 재앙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 폭등은 단순히 해외여행 경비가 비싸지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환율 상승은 물가 상승이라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은 에너지와 원자재 대부분을 수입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환율이 오르면 기름값, 가스비, 식료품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게 되고 이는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한국은행의 제1 목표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물가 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리더라도 한국은행은 금리를 유지하여 원화의 가치를 지켜야만 하는 절박한 상황인 것입니다. 금리 상승을 압박하는 두 번째 이유는 우리나라의 가계부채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가계부채는 2천조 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금리를 낮춘다는 것은 시장에 빚을 더 내도 좋다는 신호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국민들은 금리가 조금만 내려가도 지금 아니면 평생 집을 못 산다는 공포에 휩싸여 무리해서라도 아파트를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도 이해가 되는 것이 국민들은 이미 진보 정권이 집권하면 집값이 폭등한다는 역사를 학습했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상황에서 섣불리 금리를 인하하면 서울과 수도권 집값은 또 한 번 상승할 확률이 크며 이는 가계부채 증가의 요인이 될 것입니다. 이는 실물 경제와 자산 가격의 괴리를 키우는 금융 불균형을 심화시킵니다. 빚으로 쌓아올린 부동산 가격은 언젠가 무너지기 마련이고 거품이 클수록 터졌을 때의 충격은 강력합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이 부동산 버블 붕괴에서 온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계부채를 줄이는 deleveraging이 확실하게 실행되기 전까진 한국은행은 금리 인하에 보수적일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인은 정부의 확장적 재정정책으로 인한 구축 효과입니다. 현재 이재명 정부는 경기 부양과 민생 회복이라는 명분으로 소비 쿠폰 발급 등 확장 재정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물론 어려운 서민을 돕겠다는 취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학적 메커니즘을 들여다보면 확장 재정 정책이 금리에 미치는 영향은 치명적입니다. 정부가 돈을 쓰려면 세금을 더 걷거나 빚을 내야 하는데 지금처럼 경기가 침체된 상황에서 세금을 더 걷는다면 다음 지방선거에서 참패를 당할 것입니다. 결국 세금 징수는 어려우니 대규모 국채를 발행해야 합니다. 정부가 국채를 대량으로 찍어내면 국채 공급이 넘쳐나 채권 가격은 떨어지고 반대로 국채 금리는 상승하게 됩니다. 국채 금리는 모든 대출 금리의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정부가 국채 금리를 올려놓으면 회사채 금리와 은행 대출 금리도 덩달아 오르게 됩니다. 슬프게도 정부가 서민을 돕겠다고 푼 돈 때문에 시장 금리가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결국 서민들의 대출이자 부담이 더 커지는 역설적인 상황, 바로 구축 효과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시장에 돈이 풀리면 유동성이 증가하여 물가는 오릅니다. 2025년 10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0.3% 상승하며 인플레이션 압력이 다시 커진 것도 이러한 유동성 영향이 큽니다. 한국은행의 제일 목표가 물가를 잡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즉 한국은행은 높아진 물가를 금리 인상을 통해 잡고 싶은데 정부는 돈을 풀고 있는 상황이란 것입니다. 결국 정부가 돈을 풀면 풀수록 한국은행은 금리를 내리기가 더 어려워지는, 아니 오히려 올려야만 하는 외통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종합해보자면 환율상승, 가계부채 증가, 확장 재정 정책이라는 세 가지 요인이 금리 상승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일에는 양면이 있듯이 금리 요인을 압박하는 요인들도 있습니다. 둘째, 금리 인하를 압박하는 세 가지 핵심 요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환율과 가계부채 문제가 한국 경제의 거시적인 위험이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우리 피부에 와닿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금리 인하의 첫 번째 요인은 바로 내수 소비 붕괴와 자영업 도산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내수 경기는 뉴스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2022년부터 소매 판매액 지수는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역대 최장기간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행히 2025년에 소폭 상승했으나 그래도 힘든 상황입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았다는 뜻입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안 그래도 힘든데 주택담보대출 금리까지 높아졌으니 이자 내기도 빠듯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쓸 돈, 즉 가처분 소득이 줄어든 것이죠. 그리고 이 충격은 고스란히 자영업자들에게 전가됩니다. 소비가 없으니 사장님들은 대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가게를 내놓게 됩니다. 이 상황을 기업들에게 적용해도 무방합니다. 금리가 높아지면 고객은 소비를 줄일 것이고 이는 매출 감소로 이어집니다. 매출이 감소되니 기업은 투자를 줄이고 고용을 축소할 것입니다. 일자리가 줄어들면 소득이 줄어 또다시 소비가 감소하는 악순환, 즉 경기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 이처럼 물가 안정도 중요하지만 금리를 낮춰 경제를 살리고 봐야 한다는 의견도 충분히 설득력 있어 보입니다. 금리 인하를 압박하는 두 번째 이유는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당장 금리를 내려야 하는 시급한 이유일 수 있습니다. 과거 건설사들은 저금리로 막대한 돈을 빌려 아파트를 짓고 사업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상승하고 공사비가 오르면서 분양시장이 얼어붙자 건설사들은 돈을 회수하지 못했고 이자조차 내지 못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 건설사가 무너지면 그들에게 돈을 빌려준 저축은행, 증권사, 캐피탈사 등 금융기관들이 줄줄이 타격을 입기 때문입니다.
금융기관이 부실화되면 기업에 돈을 빌려주지 못하게 되고 대출이 막히면 우량 기업들까지 흑자 도산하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리 인하를 압박하는 세 번째 요인은 미국 Fed가 금리를 낮추는 기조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최근 미국 물가가 안정세에 접어들면서 연준은 기준금리를 4%로 낮췄습니다. 한국은 수출 중심의 국가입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려 경기를 부양하는 지금 우리도 금리 인하에 동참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석유화학, 철강 등 전통 제조업의 부진이 깊어지는 상황에서 고환율, 고금리의 이중고는 기업들의 투자를 가로막는 장애물입니다. 따라서 한국은행은 미국 금리에 발맞추어 긴축 기조를 해제하고 경제 성장을 지원하는 방향으로 금리를 낮춰야 한다는 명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환율과 부채를 막기 위해 금리를 유지해야 한다는 상승 압박과 경제를 살리기 위해선 금리를 내려야 한다는 하락 압박을 알아봤습니다. 그래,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럼 무엇을 해야 하냐고요? 첫 번째 전략은 deleveraging 전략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deleveraging을 쉽게 말하면 보유하고 있는 빚을 최대한 빨리 갚는 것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라 실망하셨나요? 하지만 일부 구독자분들은 미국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으니 우리도 곧 3에서 4%대 대출 금리 시대로 돌아가겠지라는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 말씀도 합리적입니다. 우리는 미국 금리를 따라가니까요. 그러나 1,500원을 깰 것 같은 환율과 2,000조 원을 바라보는 가계부채, 그리고 정부의 재정정책 엇박자가 해소되지 않는 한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더라도 그 속도는 매우 느릴 것입니다. 만약 내년에는 금리가 낮아질 것 같으니 조금만 버티자라는 생각으로 빚은 안 갚고 투자에 자금을 쏟는다면 이는 매우 위험한 카드입니다. 최악의 경우 앞으로 1년 이상 지금의 주담대 6%라는 고금리를 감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감당 불가능한 수준의 빚이 있다면 최대한 대출 원금을 줄이는 것이 우선입니다. 부채를 줄여 매달 나가는 고정 비용을 최소화하는 것, 그것이 이 불확실한 시대를 버티는 강력한 방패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현금 비율을 늘리는 것입니다. 과거 저금리 시대에는 무리해서라도 부동산과 주식을 사두면 자산가격 상승이 이자 비용을 상쇄하고 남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금 애매합니다. 물론 원화 가치가 떨어져서 부동산과 같은 자산을 사는 것이 합리적일 수 있으나 한편으론 주담대 금리가 올라가는 추세라 이자로 내는 돈이 부동산 차익보다 클 수 있습니다. 심플하게 말하면 현금 부자들은 자산을 사놓는 게 이득이고 우리 같은 일반 국민들은 영끌에서 자산을 사는 것보단 적정 수준에서 구매하고 현금을 일부 확보하는 게 좋다는 의미입니다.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도 시장이 불확실할 때는 현금 비중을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버티면서 기회를 노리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은 금리 인하의 핵심 지표를 모니터링하는 것입니다. 핵심 지표로 보는 것은 모두 다르겠지만 저는 환율과 서울 집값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원달러 환율이 1,400원 아래로 안정적으로 내려와야 하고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꺾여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충족되지 않은 상태에서 금리 인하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유튜버나 주변 사람의 말만 믿지 마시고 스스로 경제 지표를 세워 판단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금리를 낮추기도 높이기도 어려운 대한민국의 딜레마를 알아봤습니다. 환율 1,500원의 공포와 1968조 가계부채는 금리를 더 올려야 한다고 압박하고 있고, 무너지는 자영업과 PF 위기는 당장 금리를 내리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확장재정 정책까지 더해져 지금 한국은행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갇혀 있습니다. 모두 동의하시겠지만 금리 예측은 너무 어렵습니다. 경제학 교수들도 힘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판단하고 보수적으로 준비하는 게 최선인 시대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